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네. 일본 신주쿠에 나와 있는 특파원 성대리입니다. 자, 네, 제가 좀 신주쿠에 좀 놀러 왔는데요. 사실 도쿄 여행을 오면 좀 이제 신주쿠나 하라주쿠를 꼭 방문을 하잖아요. 사실 다른 영상들이 굉장히 많아요. 뭔가 좀 특별한 걸 찍기보다는 그냥 구경한다는 마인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그냥 아이스 커피나 요거 딸기 아이스 코히와 아이스 코히 케이크도. 일단 사실 시부야에 왔긴 왔는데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너무 계획 없이 와가지고 일단 여기 시부야 이 횡단보도에서 한눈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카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단 여기 와서 조금 사전 조사도 하고 그 다음에 조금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저번 일본 여행에서는 그냥 진짜 제가 막 파워 제이처럼 막 모든 계획을 짰는데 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 이 시부야는 그냥 즉흥적으로 좀 어디 갈 만한 데 없나 하다가 여기 캣스트리트라고 이제 좀 편집샵 있는 곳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 한번 잠깐 구경하고 또 다른 곳으로 한번 좀 넘어가려고 합니다. 콜롬비아 매장도 있네. 쭉 보면 네. 그러면 제가 그래도 유일하게 입는 옷이 또 폴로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제일 무난하죠. 네. 폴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쁜 거 많다. 근데 이런 거는 좀 제가 도전하기 좀 어려운 컬러죠. 8,500엔 입는 반팔이죠. 여기는 12,100엔. 그러니까 뭐 한 10만원 정도? 근데 약간 제가 느끼는 거는 뭔가 한국으로 치면 성수동 느낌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다양한 뭐 편집샵, 멀티샵도 있고 뭐 이렇게 옷가게들도 많으니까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헤알못인데 요즘 리바이스 많이 입나요? 잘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좀 청바지들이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씨, 이거 얼마야 그러면? 33,000엔이면 그냥 제일 만만한 파타고니아 가야겠다 그냥. <laughs> 그래도 이거는 가끔씩 옷을 입을 수 있으니까 여기라도 한번 들어가 봐야지. 그치, 그냥 반팔, 긴팔 제일 무난하죠. 그치? 8,800엔.
3만. 파타고니아는 진짜 약간 호불호가 많이 없죠. 그리고 살 때 좀 많이 신중히. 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뭔가 편집샵들은 많은데 제가 지금 당장 살 그런 것들은 아니라서 그냥 뭐 이런 브랜드가 있네, 그냥 요 정도 구경하는 정도 또 보고. 이제 다음은 제가 이제 여기 네즈 미술관이라고 왔는데요. 자, 우리가 여행이라고 하면은 어떤 일상에서 벗어나는 거 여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도쿄에 오면 한국과 좀 비슷하잖아요. 그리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근데 조금만 이 역에서 한 5분 10분만 걸으면 이 자연과 정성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미술관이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또 그리고 특별히 이 매혹적인 한국 도자기 전시를 지금 하고 있다고 해서 일본에서 즐기는 한국 도자기를 또 볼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미리 사전에 예약을 해야지 쉽게 좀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또 그냥 어딜 가도 약간 인스타 핫플처럼 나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撮影がギャラリー内はダメで、ここだけ大丈夫ですけれども、展示室内、ギャラリー内は絶対ダメです。
大丈夫です。はいはいはい。
あとミュージアムショップ内もダメです。
あ、ここは 도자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는 지금 이제 촬영을 하면 안 돼서 그냥 일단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고 나왔고요. 도자기라고 해서 약간 에이 뭐 있겠어 이랬는데 아니었어요. 첫 번째 관은 이제 한국 조선시대에 있었던 그 도자기였는데 굉장히 오묘하고 호랑이도 있고 특별한 느낌을 되게 받았습니다. 그 안에 무늬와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신기함을 좀 받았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그 일본 도자기가 전시가 되어 있었는데 그거는 에도 시대의 도자기를 이제 전시를 했었습니다. 이제 보니까 굉장히 좀 좋은 시간이었고, 이제 다음은 이제 정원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네. 지금 정원에 한번 나왔고, 약간 의견 중에 너무 제 얼굴만 나온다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 정원만큼은 제 얼굴 담는 것보다 이제 이 정원 경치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시 이제 제 얼굴 볼 차례입니다. 네, 여기는 네즈박물관 정원에 있는 카페고요. 여기 지금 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그 정원을 바라보면서 이제 마실 수 있는 카페고, 이렇게 지금 제 뒤쪽에는 이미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게 여기 그 정원을 바라보면서 이 카페를 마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지금 줄 서 있고, 그냥 실내 쪽은 지금 자리가 청청 비어 있습니다. 네. 여행이란 게 일상에서 벗어나서 좀 새로운 걸 경험할 수가 있으면 그게 이제 여행이고 힐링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지는데, 일본도 똑같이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좀 막 막혀 있고 막 사람 많고 이런데, 이 역에서 한 10분만 걸어가도 이런 정원과 이런 자연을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어가지고 좀 여러분께 한번 소개 한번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장소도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기는 아키하바라?
네.
아키하바라 맞죠? 네.
아키하바라.
아키하바라 왔는데요. 네, 뭐 저는 이렇게 애니메이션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 편이라서 잘 모르는데, 네, 뭐 승리는 어때요? 애니메이션 좋아해?
저요?
네.
애니메이션 좋아하죠.
<laughs> 뭐 좋아해 제일?
저요? 아, 저는 원피스랑요.
아,
솔직히 이제 마슐이라고 있어요.
큰일 났다. 하나도 모르는.
마슐이 이제 그 마법을 쓰는 사람이 있는데, 네.
네, 아키하바라도 마찬가지로 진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진짜.
그거다.
귀멸의 칼날인가 이게? 사실 근데 애니메이션을 진짜 하나도 모르고 본 적이 없어서 그냥 구경만, 이런 거를 모르니까 낄 수가 없네.
나오시오, 나오시오.
하지만 세일러문짱 드래곤볼도 있어. 와, 멋있다. 짠. 와, 요건 진짜 안다. 내가 슬램덩크네, 씨. 25,000원이면 거의 25만원이고 뭐. 여기는 메이드 카페인데 시간이 없어서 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메이드 카페예요.
<laughs>
줄이 엄청나게 기네요.
오, 깜짝이야.
주인님 오십니다.
일단 한국에는 남산타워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일본에는 도쿄타워가 있습니다. 크다.
와, 그거 아세요? 제가 예전에 파리를 갔다 왔었는데 에펠탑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에펠탑도 마찬가지로 이게 멀리서 봐야지 이쁜 거지, 그냥 이 저쪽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그렇게 이쁜 걸 못 느껴요. 그래서 약간 최대한 멀리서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제 도쿄 마지막 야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저기는 이제 레인보우 브릿지라고 하고요. 아까 저기 봤던 도쿄타워가 보이죠? 네, 이렇게 있고, 여기에는 이제 오다이바 자유의 여신상이 있습니다. 일본과 프랑스의 우정의 상징으로 세워진 조각상이라고 하는데 잠깐 가까이 가서 한번 봐야겠다. <laughs> 미국은 가본 적이 없지만 오다이바 자유의 여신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확실히 밤에 보니까 되게 이쁘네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여기 이제 공항이고 이제 잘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네. 이게 좀 특별하고 뭐 신선한 건 없어가지고 그냥 남들 다 똑같이 이용하고 그 정도의 여행이었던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도쿄 바나나 한 두어 개 몇 개 더 샀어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뭐 이런 또 해외 여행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퇴근해 보겠습니다. 오르부아.
다 내려놓고 괜찮을 거야. We'll be back. 멀리 날아오르자. No worries. 어디 버렸어?